네, 안녕하세요. 이부일의 R릴레오 백십칠 회가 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예, 월요일이고요. 네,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네, 네, 한 주도 음, 네, 건강하고요. 네, 네, 코로나지만 그래도 마스크 잘 끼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물론 요즘 사회적 거리두기는 계속 둬야겠지만, 네, 네, 공부하기 좋은 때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네, 이부일 R릴레오 계속 네, 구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백십칠에서는 어, dplyr, dplyr라는 패키지를 가지고 어, slicing 하는 부분을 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화면 공유하고요. 네. 그래서 백십칠에서는 이 dplyr 패키지를 가지고 열을 잘라내는 부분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백십팔에서는 행을 잘라내는 걸 하고요. 백십구에서는 행과 열을 같이 잘라내는 부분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dplyr 패키지에서는 이 열을 잘라내는 함수가 뭐냐면 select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거는 이 dplyr의 cheat sheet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잠깐 보여드리면 나중에 인터넷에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요 dplyr의 cheat sheet 여기 보시면 cheat sheet가 있습니다. 유명한 패키지에서는 다 이런 피디에프 형태로 저장되어 있는 cheat sheet를 제공해 줍니다. 그래서 인터넷에 유명한 패키지 이름, 그다음 한 칸 띄고 cheat, 또 한 칸 띄고 시트 이렇게 해주시면 네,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요 dplyr이 이 R에서 되게 유명한 건데 데이터를 handling 하거나 그다음에 데이터를 analysis 할 때 매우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예, 패키지가 되겠습니다. 예, 그 중에서도 저희는 요 보시면 열 중에서 일부를 잘라내는 거가 되겠죠. 그래서 variable 또는 column 또는 feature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요 부분을 소개하는데 예, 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요 데이터 select 안에다가 예, 잘라내고 싶은 이 데이터 전체를 주어지고요. 그 중에서 잘라내고 싶은 요 열, 예, 즉 변수 이름을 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 지금은 하나지만 하나가 아닐 때는 네, 그래서 요 카마, 카마, 카마로 해서 예, 원하시는 거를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서는 이제 큰 따옴표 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한 다음에 해당되는 예, 변수명을 넣어주면 그래서 요 위에 거는 요 지정되어 있는 변수, 즉 열만 잘라내는 거라고 한다면 이거는 지정된 변수만 뺀 나머지를 잘라내는 거가 되겠고요. 예, 그 다음에 이 콜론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여기 뭐냐면 이 변수, 처음 시작하는 변수명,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 끝내고 싶은 변수명, 그래서 어느 변수명부터 어느 변수명까지 사이에 있는 모든 걸 하고 싶을 때는 이 콜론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num underbar range라는 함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변수명에 특히 뭐 예를 들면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엑스 포, 엑스 파이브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한다면 뭐 이렇게 한번 여기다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색깔이 그래서 예를 들면 아이디가 되어 있고요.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뭐 엑스 포, 엑스 파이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엑스 백까지 있다. 그런데 나는 여기 있는 걸 가지고 싶다. 이렇게 할 때 물론 위에 여기 이거 이거로 이거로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엑스 원 콜론 엑스 포 뭐 이렇게 해줄 수 있는데 이거는 이렇게 해주면 이거랑 똑같은 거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의미하는 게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엑스 포, 엑스 파이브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불러올 때 이렇게 num underbar range, 예, 그 다음에 여기는 캐릭터 안에다 x 넣어주고, 네, 그 다음에 콜론, 예, 카마죠. 카마 일 콜론 오 해주면 네, 이렇게 됩니다. 예, 그 다음에 one of라는 거는 뭐 이렇게 브이 원 또는 브이 투, 이름이 변수명이 브이 원 또는 브이 투가 되어 있다면 예, 그 중에 하나를 예, 선택해 달라는 거죠. 네. 예, 그 다음에 또 유용한 게 뭐냐면 어, starts underbar with라는 함수가 있고요. 여기다가 특정한 캐릭터를 넣어주면 이 캐릭터로 요 어떤 특정한 문자로 시작되는 변수명을 추출하고 싶을 때 이럴 때 유용합니다. 그 다음에 contains는 뭐냐면 어, 이거는 위치와 상관없이 특정한 문자가 예, 포함되어 있으면 예, 그 열을 잘라 갖고 오겠다는 게 contains고요. 이번에 ends with라는 거 뭐냐면 예, 어떤 특정한 문자로 끝나는 예, 변수명을 원한다 할 때는 ends underbar with 하고 어떤 캐릭터 형태로 어떤 특정한 문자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match라는 함수가 있는데 이 match에다가 어떤 특정한 패턴을 넣어주면 그 이 특정한 패턴을 가지는 변수명을 네, 잘라갖고 오는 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나중에 이제 다 한번 해보시면 좋겠고요. 예, 저희는 이 중에서 예, 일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다 해볼까요? 네. 제가 잘 생각이 안 날지 몰라서. 네. 자, 그러면 이제 R을 가지고 예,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라이브러리 해서 메모리 올리고요. 네, 열을 추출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clears throat> 네, 첫 번째 이것도 번호를 써볼까요? 네, 일 점 일, 예. 어, 이것보다는 하나의 열을, 예, 하나의 열인 경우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일 이렇게 한다면, 아, 이것도 이제 실습하시는 분들은 이거 아직 잘 모를 것 같아서 뭐 참고로, 어, 저희는 이제까지 했던 게, 어, 데이터는 예, 지지플롯투에서 제공해주는 예, diamonds를 가지고요. 여기에 예, 변수명이 있다면 뭐가 있냐면 carat 무게고요. 그 다음에 cut, 예, color, 그 다음에 clarity, 예, 투명도고요. 그 다음에 depth, 그 다음에 테이블 예, 밑으로 내려서 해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price, 네, 그 다음에 x, y, z 이렇게 열 개의 변수명이 있거든요. 네, 이거는 저희가 안다고 할 때 하나를 불러오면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dplyr에 네, 그 다음에 select 하시고요. 데이터는 diamonds고요. 네, 카마. 그래서 만약에 carat이라는 열만 잘라보고 싶으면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하나의 열을 잘라오죠. carat이라는 열만 잘라오죠. 네, 그런데 앞으로는 이거보다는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습니다. diamonds control shift M 해주시면 이게 파이프라고 해서 파이프. 이 파이프는 앞에 있는 데이터를 디 원 함수에다 넘겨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저는 엔터 쳐서 dplyr에 select, 예, 그 다음에 carat 이렇게 해줘도 예, 똑같은 겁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예, 이런 표현보다는 예, 이런 표현보다는 이런 표현으로 쓰시길 바랍니다. 예, 그러면 여기다가 요, 이거 원하시는 거를 각각 넣어주시면 되겠죠. 하나인 경우는. 예, 그 다음에 이제 예, 두 개 이상의 열 같은 경우는 예, 그럼 저는 이걸 카피해서 여기다 넣고 한다면 이번에 저는 예, carat하고 price 한다 그러면 여기다가 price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두 개의 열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select에다가 요 파이프 구조를 쓴다면 여기다가 원하시는 이 변수명을 대소문자 정확하게 해서 이 카마 카마로 구분하셔서 네, 하시면 됩니다. 네, 되셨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런 구조인데 어, 이거 뭐랄까요? 특정한 하나의 열을 네, 추출하기. 그 다음에 이거는 예, 특정한 예, 두 개, 두 개 이상의 열을 예, 추출하기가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같은 경우가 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이렇게 내가 가지고 싶은 게 연달아 있지 않고 예, 떨어져 있는 경우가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만약에 연달아 있는 경우라는 거죠. 네. 두 개 이상의 열이긴 한데, 예, 연달아 있는 열을 추출하기라고 한다면 이걸 쓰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diamonds, 컨트롤 shift M, 그 다음에 어, dplyr에 select 하시고요. 예, 그러면 저는 요 순서가 cup부터 요 y까지 한다면, 아까 방식으로 한다면 요 일일이 다 입력을 하셔야 되잖아요. 여기까지 입력하셔야 되는데, 이건 지금 연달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 하지 않고 처음 시작하는 예, cut, 콜론, 제일 마지막에 시작하는 y. 그러면 cup부터 y 사이에 있는 모든 열을 예, 가져오는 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매우 좋은 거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 네, 특정한 열을 제외하고 추출하기, 이렇게 한다 한다면 이거는 마이너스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diamonds, 예, 컨트롤 shift M, 예, dplyr, dplyr에 select 하시고요. 이거는 마이너스 caret 해주면 이 caret이라는 열만 예, 뺀 나머지 열을 다 가져오는 거죠. 그럼 이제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의 열을 뺀 다음에 가지고 싶잖아요. 예, 그럴 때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거 카피할게요. 예, Alt Shift 방향키 아래, Alt 방향키 아래. 예, 그래서 이제 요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마이너스를 하시고요. C로 해주세요. 그래서 예를 들면 carrot, comma price. 그러면 carrot과 price는 이 두 개의 열을 뺀 나머지를 가져가는 거가 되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아까 보셨던 요거 있잖아요. 요거. 그러면 요거는 cup부터해서 요 y까지 있는 걸 다 가져오는 거잖아요. 근데 요걸 뺀 나머지를 가고 싶으면 여기다가 가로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요 가로 앞에다가 이 마이너스를 붙이면 이 cup부터 해서 y까지 있는 연달아 있는 요거를 자른 나머지 쪽을 가져오는 거가 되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요걸 쓰면 아주 어, 좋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를 한다면 네, 예, 변수명에 예, 특정한 예, 문자가 있는 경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 예, 첫 번째는 예, 변수명이 예, 특정한 문자로 시작하는 경우에요. 그래서 저희는 예, 특정한 문자를 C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C로 시작하는 게 어, 위에 보시면 C로 시작하는 게 carrot, cut, color, clarity. 그 다음에 없죠. 네. 그래서 네 개 열을 오는데 이런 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 네. <clears throat> 다이아몬드 하시고요. 예, 컨트롤 shift M, 그 다음에 dplyr에 네, 콜론 두 개 select 하시고요. 네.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 네, starts underbar with가 있어요. 여기다 큰 따옴표하고 C 해주시면 이게 바로 C라는 문자로 시작하는 변수명을 잘라갖고 오라는 겁니다. 그래서 컨트롤 엔터 해주면 아까 네 개 있죠. carrot, cut, color, clarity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만큼 네, 블록 잡고 Alt Shift 방향키 아래, Alt 방향키 아래. 그래서 Alt Shift 방향키 아래는 Copy and Paste, Alt 방향키 아래는 아래로 이동하는 거죠. 블록 잡은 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보시면 이 변수명에 변수명이 특정한 문자를 포함하는 경우입니다. 경우라는 거죠. 경우. 예, 그러면은 저희가 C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 보면 아까 요 네 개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price가 있죠. 그러면 다섯 개 열이 잘라서 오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contains로 바꾸면 됩니다. contains content 해주면 예, 아까보다 하나 price가 추가됐죠. 자, 그렇다면 이만큼 또 copy and paste, Alt Shift 방향키 아래, Alt 방향키 아래. 그래서 이제 세 번째가 되겠습니다. 네, 이번엔 변수명이 특정한 문자로 끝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저희 변수명은 이제 C로 끝나는 거 없어서 E로 끝나는 거 해보겠습니다. E, 소문자 E. 위에 보시면 소문자 E로 끝나는 게 이 테이블과 price 두 개입니다. 테이블과 price. 그래서 이게 이제 뭐냐면 ends underbar with. 그 다음에 여기를 E로 바꿔주시면 되죠. 보시는 것처럼 테이블이라는 열과 price라는 열 두 개가 잘라졌죠. 되셨나요? 어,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이 변수명에 특정한 패턴이 있는 경우. 에, 그러면 저희는 뭘 해볼까요? 예, T나 또는 P가 있는 변수명 이걸 한번 가져온 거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만큼 카피해서 여기다 넣고요. 이거를 매치로 바꾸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게 정규 표현식인데 저도 아직 정규 표현식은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T, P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게 T 또는 P거든요. 한번 해볼까요? 컨트롤 엔터. 아, 이게 안 되나요? 네. 잠시만요. 네. 한번 아, 이게 제가 음, 잠시만요. T A 어, 이 부분은 제가 나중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죄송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소개 못했던 거는, 예, 소개 못했던 거는 이 부분인데요. 저희 지금 데이터 이름이 이렇게 안 돼 있어서, 그러면, 음, 여섯 번째는, 뭐, 이거 이름을 어떻게 지을지가 잘 모르겠는데, 이 변수명에 특정한 예, 규칙이 있는 경우라고 뭐 이렇게 일단 이름을 적어 볼게요. 그러면 저희는 디투라고 하고, 예, diamonds 이렇게 해서 카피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col names 디투, 예, 디투 이름을 예, 저희가 어, 하면 네, paste, 네, 그 다음에 대문자 x, 일 콜론 십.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보면 네, 디투 일부만 보면, 아, 죄송합니다. 여기다가 sec. 네. 그래서 이 변수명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자, 이럴 때 예, 저희는 엑스 원부터 X, 뭐 엑스 투부터 엑스 식스까지 한번 해본다 한다면 예, diamonds, 예, Control Shift M, dplyr, 예, select 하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 num underbar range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대문자 x, 이 콜론 육을 해주면 이게 바로 엑스 투부터 왜 안 되죠? 아, 이거 다이아몬드가 아니라 디투가 되죠. 네. 아, 실수. 네. <laughs> 안 웃기죠? 네. 그래서 엑스투부터 엑스식스까지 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혹시 이제 설문지를 통해서 논문 분석할 때 이 설문지 문항 번호 이렇게 하기, 이름 짓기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럴 때는 예, 좋아하시는 영어에다가 예, 순서적으로 underbar 한 다음에 일, 이, 삼, 사 이렇게 쭉 하시면 되거든요. 예, 그러면 그 중에서 일부를 추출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쓰시는 게 매우 유용합니다. 그렇죠? 제가 이 매치 부분은 제가 뭔가 잘못 이해한 것 같은데, 예, 그 부분은 어, 제가 백십팔 회에서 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열을 잘라내는 거 이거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주면 요 select를 사용한다는 거, 예, 기본은 데이터, 예, 그 다음에 변수명 이렇게 해주지만 예, 실전에서는 이렇게 하는 게 더, 파이프를 이용하는 게 더 예, 고급스럽습니다. 예, 그 이유는 아마 다른 데서 설명했거든요. 그래서 이거가 좋은 점은 뭐냐면 어, 순서적으로 어떤 작업을 하는지 명확하게 볼 수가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중간에 불필요한 데이터를, 데이터를 생성하지 않고도 이 최종적인 결과를 얻어낼 수 있다는 거, 이게 이제 파이프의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가능하시면 이 파이프를 자주자주 예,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저희가 정리한다면 예, 저희는 dplyr 패키지를 가지고 예, 열을 추출하는 걸 했습니다. 예, 그때 유용한 함수가 예, select고요. 예, 그래서 이 select에서 예, 원하시는 예, 특정한 열을 예, 이렇게 콤마 콤마로 하시면 되겠고요. 뭐 빼고 앞에는, 앞에는 마이너스 하시면 되고요. 예, 콜론은 연달아 있는 경우, 그 다음에 num underbar range는 이 변수명의 특정한 규칙이 있는 경우, 예, 특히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경우겠죠. 변수명이. 예, 그 다음에 one of 이거는 요 두 개 중에 하나, 그 다음에 요 세 가지는 특정한 문자로 시작하거나 특정 문자로 포함하거나 특정한 문자로 끝나는 경우, 그 다음에 match는 요 패턴인데, 아, matches군요. Matches. 잠시만요. 어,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이아몬드에 컨트롤 시프트 M, dplyr에, 네, select고요. 네, matches인데, 네, 여기다가 잠깐만요. 티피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네, 죄송합니다. 어, 요 대괄호 안에다 놓은 거는 요, 이걸 대괄호 하는데 이건 뭐냐면 T 또는 P를 얘기합니다. 얘는 T 또는 P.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제가 칠 할게요. 예, 변수명 중에 예, T 또는 예, P라는 문자를 포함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요 matches를 한다면 요 아까 위에서 했던 예, starts underbar with contains ends underbar with 요것들을 일반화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T 또는 P 뭐 이렇게 하는 거, 여기다가 이제 정규 표현식을 알면 여기를 매우 복잡하게 해서 예, 선생님들께서 원하시는 요 열들을 잘 잘라갖고 오게 되겠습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를 네, 이부일의 R릴레오 네, 백십칠 회로 하겠습니다. 네, 좀 진행이 좀 매끄럽지 않은데 네, 그것 좀 양해해 주시고요. 네, 저는 다음 백십팔 회 시간에 dplyr 패키지를 가지고 이번엔 행을 잘라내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